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대만 오티티를 싹쓸이하고 있는 K 컨텐츠 소식과 요즘 대만에서 가장 뜨거운 드라마 내 남편과 결혼해줘 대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대만과 일본은 워낙 K 컨텐츠가 잘나가는 나라였지만 요즘 NETFLIX가 일본 콘텐츠를 인위적으로 밀면서 일본은 데이터상으로 얼마 전까지 K 컨텐츠가 도배했던 현상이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NETFLIX의 장난질에도 불구하고 대만은 미드나 일드, 심지어 중드가 침투하지 못하는 듯합니다. 그냥 조금 과장해서 말한다면 대만은 K 컨텐츠가 점령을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 사실을 지금부터 구체적인 지표로 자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플릭스패트롤 순위에 K드라마가 잡히는 오티티는 대략 세 개의 오티티입니다. NETFLIX, 디즈니 플러스, 그리고 아마존 프라임입니다. 에이치비오나 파라마운트 플러스도 가끔 K드라마가 올라오긴 하지만 주력 콘텐츠는 아닙니다. 오늘 날짜 플릭스패트롤 NETFLIX 순위를 일단 보면 전세계 팔 위 마이데몬, 구 위 솔로지옥 시즌삼, 십 위 경성 크리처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새로 바뀐 순위 집계 방식 때문에 K 컨텐츠가 상위권으로 올라가긴 힘들어 보입니다. 그럼 이런 열악한 환경의 순위 집계 순위에서 대만 NETFLIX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날짜 대만 NETFLIX 순위는 일 위 솔로지옥 시즌삼, 이 위 경성 크리처, 사 위 웰컴 투 삼달리, 오 위 마이데몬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날짜 대만 디즈니 플러스 순위는 일 위 사랑한다고 말해줘, 이 위 어쩌다 사장 시즌삼, 사 위 마에스트라, 오 위 무빙, 육 위 비질란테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날짜 대만 아마존 프라임 순위는 일 위 내 남편과 결혼해줘, 이 위 이제 곧 죽습니다, 사 위 대국민 사형투표, 오 위 내 남자는 큐피드, 팔 위 법전, 십 위 유괴의 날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글로벌 OTT 순위입니다. 대만에는 한국처럼 티빙이나 쿠팡플레이, 웨이브 같은 토종 오티티가 존재합니다. 대만에서 가장 큰 토종 오티티는 프라이데이입니다. 먼저 오늘 날짜 쇼 드라마 순위를 살펴보면 일 위 열녀박씨 계약결혼전, 이 위 런닝맨, 삼 위 오늘도 사랑스럽게, 오 위 반짝이는 워터멜론, 육 위 완벽한 결혼의 정석, 칠 위 모범택시 투, 팔 위 밤이 되었습니다, 구 위 모범택시 원, 십 위 나의 아저씨입니다. 영화 순위를 보면 일 위 늑대사냥, 이 위 외계 플러스 인, 삼 위 가시, 오 위 타겟, 육 위 잠, 칠 위 해무, 팔 위 나의 피에스 파트너, 구 위 도시괴담, 십 위 숨바꼭질입니다. 위 지표를 보면 최신 드라마부터 과거 영화까지 대만 오티티를 장악하고 있다는 것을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대만 아마존 프라임 일 위에 오른 내 남편과 결혼해줘 대만 시청자 반응입니다. 만화를 각색한 드라마가 대단하네요.
역시 한국 드라마는 진리야. 방송이 너무 좋아서 다음 회가 너무 기대됩니다. 자신에게 일어나는 모든 나쁜 일을 그냥 받아들이는 사람에서 자신의 진심을 말할 수 있고 가해자의 기분에 신경 쓰지 않는 사람으로 변화하는 박민영의 캐릭터 발전은 보기에 너무 좋습니다. 저는 복수극을 정말 좋아해요. 그리고 이것은 내 인생에서 본 최고의 복수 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겁 많은 고양이에서 솔직한 사람으로 성장한 강지원이 사악한 절친에 대해 진심을 표현하는 것이 가장 좋았고 그녀의 꿈을 이루도록 도와주는 남자 주인공도 대단합니다. 이 웹툰을 엄청나게 재미있게 봤기 때문에 이 드라마에 대한 기대가 꽤 컸고 놀랍게도 드라마가 잘 나왔어요. 수민 역을 맡은 배우가 마음에 안 들어요. 웹툰을 읽을 때 느끼는 느낌을 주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우연히 이걸 발견했는데 정말 대박 드라마였습니다. 내가 프라임에서 보고 있는 다음 에피소드를 이 드라마가 간절히 기다리게 하므로 모든 에피소드가 점점 흥미로워지고 있으므로 구독을 중단하기 전에 모든 에피소드를 시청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최고의 드라마, 잘생긴 남주인공과 아름다운 여주인공, 귀엽다. 어떤 결말인지 알면서도 긴장하면서 보고 있다. 아직도 계속 보고 싶다. 지금까지 드라마를 정말 즐겼습니다. 가볍고 재미있으며 복수가 어떻게 전개될지 너무 기대됩니다. 박민영은 절대 실망시키지 않는 배우다. 나에게는 항상 일 순위 여배우다. 이것은 최고이자 가장 사랑받는 웹툰 중 하나이며 드라마도 그러하길 바랍니다. 이번 드라마 정말 좋아요. 다음 회가 끝날 때까지 너무 기대됩니다. 다음 에피소드를 기다리게 만드는 아주 좋은 시리즈입니다. 내가 본 복수극 중 최고의 드라마. NETFLIX에서 공개해주세요. 정말 멋진 드라마입니다. 처음 네 개의 에피소드는 정말 즐겼고 더 많은 에피소드가 기대됩니다. 요즘 방영 중인 드라마 중 제일 좋아하는 드라마, 청중의 참여를 유지하는 방법을 이 드라마는 알고 있습니다. 와이키키를 보고 이희경을 정말 좋아하게 됐어요. 연기를 너무 잘해서 그런가 이 드라마의 출연 시간이 다가오면 짜증이 나기 시작합니다. 흥미로워지기 시작했는데 에피소드 사 화가 끝났네요. Oh my god, 더 보고 싶어요. 처음 두 에피소드는 항상 소개용이지만 세 번째 에피소드부터는 드라마가 향상됩니다. 월요일은 싫지만 빨리 왔으면 좋겠다. 이 복수 드라마 보고 싶다.
그렇게까지 좋을 거라고 기대하지 않았는데 즐기고 있어요. 프라임 비디오를 무작위로 스크롤하다가 이 프로그램을 찾았는데 정말 흥미로웠어요. 너무 좋았어요. 제가 이런 장르와 스토리를 좋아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매 에피소드마다 점점 더 흥미로워지고 있어요. 시작할까 고민했는데 생각하니 다행이네요. 그렇지 않으면 정말 손해일 것 같아요. 다음 월요일까지 어떻게 기다리란 거야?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이 드라마는 오늘 아마존 순위 전세계 이 위에 오르고 있으며 계속 일 위 드라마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진행 중인 드라마 특성상 순위는 화요일에 드라마가 끝나면 수요일에 순위가 상승하다가 다음 회차가 나오는 날까지 순위가 계속 하락합니다. 금요일인 오늘까지 이 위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은 드라마의 뒷심이 그만큼 강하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이 드라마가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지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한류클라쓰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